You can say that again. You can say that again. 무슨 뜻일까요? 너는 다시 말할 수 있다? 너는 다시 그 말을 해도 된다. 네 말이 옳다. 나는 그 말에 동의한다. 라는 뜻이랍니다.
You could say that again.
You could say that again.
I totally agree with you.
Yeah, I, I, I totally agree with you.
I totally agree with you.
I totally agree with you.
I couldn't agree more.
I couldn't agree more.
I couldn't agree more.
어, 뭐 예를 들어 We should stop drinking. 우리 술 좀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했을 때 You can say it again. 이렇게 얘기하면 아, 내 말이 그래. 더 이상 동의할 수 없어. 너무너무 동의해. 이런 의미가 되겠죠.
야, 걔네 결혼한대.
You don't say.
말하지 말라고?
아니, 아니. You don't say 하게 되면 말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에이, 설마 말도 안 돼. 이런 뜻이에요.
You don't say.
They're getting married. 그들은 결혼한대. 라고 했을 때 에이, 말도 안 돼. 설마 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You don't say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또 I just won the first prize. 나 일 등 했어. 라고 얘기할 때도 진짜 설마. You don't say.
You don't say.
You don't say가 비꼬는 듯한 느낌도 낼 수 있어요. 엄청 마른 친구가 I'm getting a lot of weight. 어, 나 살 너무 많이 쪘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You don't say. 그러시겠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You don't say.
또는 맨날 술만 먹는 친구가 I should stop drinking. 나 진짜 술 이제 진짜 그만 먹어야 돼. 이럴 때도 You don't say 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근데 남자친구랑 계속 만났다 사귀었다 만났다 사귀었다 하는 친구들도 아, 나 진짜 남자친구랑 헤어졌어. I broke up with my boyfriend 라고 얘기할 때도 You don't say. 그러시겠지 라고 얘기할 수 있답니다. 네, 여러분들 I made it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나는 그것을 만들었다 라는 뜻일까요? 네, 물론 만들다 라는 뜻도 있지만 make it을 붙여 make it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쓰일 수 있어요. 첫 번째, 뭔가를 해내다, 성공하다. I made it! 이렇게 얘기하면 성공했어, 해냈어 이런 뜻이 되고요.
I made it.
I can make it! 이렇게 하게 되면 나 성공할 수 있어.
I can make it.
You can make it! 하게 되면 너 해낼 수 있어.
You can make it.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이뿐만이 아니에요. Make it은 가다, 참석하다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정말 다양하게 쓰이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 나 파티할 거야. 너 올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할 때 Can you make it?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 이때 Can you make it 하게 되면 너 그것을 만들 수 있어 라기보단 너 참석할 수 있어. 이런 의미가 되겠죠.
Can you make it?
어, 나 너무 가고 싶은데 나 참석 못해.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도 cannot go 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I cannot make it 또는 I can't make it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I can't make it.
You can make it. There you go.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네가 그곳으로 간다라는 뜻일까요? 상황에 따라 좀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또는 칭찬할 때 쓸 수 있어요. Oh, I achieved my goal. 내 목표를 달성했어. There you go. 잘했다.
또는 ah, finally I finished my work. 드디어 일 끝냈어. There you go. 대견해. 수고했어. 또는 내가 막 뭔가를 찾고 있었어요.
There you go.
그때 이거야 이거야? That's it. There you go. 네, 바로 그거예요. There you go. 네, 여기에 again을 붙이게 되면 뉘앙스가 딱 바뀌어요. There you go again. 이렇게 하게 되면 아, 또 시작이네. 약간 이런 느낌 나거든요. 또 친구가 또 막 자기 자랑을 막 시작해. 또 자랑 시작했어. 너 또 시작이구나. There you go again. 이렇게 쓸 수 있고
There you go again.
There you go again.
다른 사람을 넣어서도 쓸 수 있겠죠. 엄마가 막 또 잔소리를 시작했어요. Oh, there she goes again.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답니다. 네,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쓰는 단어 hold on, hold on. 무슨 뜻일까요? hold가 잡다니까 hold on, 잡아라? 라는 뜻일까요? 네, hold on 하면 계속 잡아달라, 기다려달라는 뜻이에요.
Hold on. Hold on.
Hold on please 하게 되면 기다려주세요 라는 뜻이고 hold on second 이렇게 얘기하면 second이 초기 때문에 일 초만요. 그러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많이 쓰입니다.
Hold on a second. Hold on a Hold on a second.
친구가 예를 들어서 어디 가야 돼요. 근데 아직 안 끝났어. 잠깐만 잠깐만 나 아직 안 끝났어. 네, 이렇게 얘기할 때 hold on please 또는 hold on I haven't finished yet. 나 아직 안 끝났어. 잠깐만 잠깐만 나 아직 결정 못했어. Hold on hold on I haven't decided yet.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조금 더 공손하게 쓰고 싶다면 can you를 붙이시면 되겠죠. 그래서 can you hold on please?
Can you hold on a sec?
Can you hold on a second?
네, 물론 hold가 잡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hold on tight 이렇게 하면 꽉 잡아요 라는 뜻도 됩니다. 우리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쓰는 말 I got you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일까요? I got you, 나는 너를 얻었다 라는 뜻일까요? 크게 두 가지의 상황에 쓸 수 있어요. 첫 번째는 I understand you, 너를 이해했다 라는 문맥에서, 또는 I support you, 난 너를 support, 지지한다 라는 문맥에서. 네, 이렇게 두 가지의 상황에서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Did you understand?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 라고 했을 때 I got you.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
자, 그리고 어, I support you. 나 너를 지지한다라는 문맥에서도 I got you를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데 걱정 마, 내가 있잖아 라고 얘기할 때 Don't worry, I got you. 내가 너를 지지해. 너한테 내가 있잖아 라는 의미로 I got you를 쓸 수 있어요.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를 줄여서 gotcha 라고도 얘기할 수 있다는 것도 챙겨두세요. 정말 많이 사용하는 It's a good thing. 무슨 뜻일까요? It's a good thing 주어 동사 이렇게 하게 되면 하길 잘했다 라는 뜻이 됩니다. It's a good thing I checked this out. 내가 이거 확인하길 잘했다.
It's a good thing I checked it out.
물어보길 잘했다. 이런 말도 많이 필요하죠. It's a good thing I asked.
Well, it's a good thing I asked.
네, 그거 안 하길 잘했어. It's a good thing I didn't.
Good thing I didn't.
하길 잘했다는 그럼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It's a good thing I did.
It is a good thing I did.
공부하길 잘했다. It's a good thing I studied. 영어 공부하길 잘했죠? 미드나 영화에서 break a leg 많이 들어보셨죠? 다리가 부서져라 라는 뜻일까요? 행운을 빌어 라는 뜻인데요. 도대체 왜 이 다리가 부서져라 이 저주 같은 말이 행운을 빌라는 말이 됐을까요? 네, 이 표현은 아주 오래전 한 미신에서 왔는데요. 네, 아주 중요한 무대를 앞둔 배우에게 그 행운이 달아날까봐 두려운 마음에서 오히려 반대로 다리나 부서져라 그렇게 해서 유래가 됐다고 하는데요.
Break a leg.
Break a leg.
Break a leg. Yeah, break a leg.
Break a leg.
비슷한 표현으로는 good luck, good luck to you, fingers crossed 이것도 많이 들어보셨죠? 세 번째 손가락 위에 두 번째 손가락을 얹어서 십자가 모양을 만든다. 종교인들로부터 시작된 표현이라고 합니다.
Fingers crossed.
Fingers crossed. Fingers crossed.
여러분들 모두 break a leg. 네, 우리 내기하는 거 배팅한다 그러잖아요. You bet 하면 무슨 뜻일까요? 너는 내기를 한다 라는 뜻일까요? I bet 또는 you bet 하게 되면 배팅, 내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하다 이런 뜻이 돼요. Are you coming to the party? 너 그 파티 갈 거지? Of course라고 물론 얘기해드리지만 you bet 이렇게 하게 되면 물론이지 라는 의미를 낼 수 있어요.
You bet.
You bet.
You bet.
You bet.
고맙다라는 표현 뒤에 또 쓸 수 있어요. Thanks for helping me. 나 도와줘서 고마워. You bet. 당연한 걸. I bet이나 you bet 뒤에 주어 동사를 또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I'm sure과 똑같은 표현이 되는데 I'm sure you will like it. 당신이 좋아할 거라고 난 확신합니다. 이런 뜻이잖아요. 똑같아요. I bet you will like it. 당신이 분명 좋아할 거예요.
You bet I will.
You bet you will.
I bet you like it.
You bet I can.
Of course만 사용하셨다면 I bet, you bet 한번 사용해 보실까요?